방어 뭐 수산물 한가득이다.
간장게장 사기 딱 좋아요.
간장게장.
10,000원씩까지가 10,000원, 떠먹는 꽃게는 10,000원이에요.
탕거리다.
네, 매운탕거리 키로 10,000원.
10,000원이요?
키로에 10,000원.
살아있나?
안녕하세요.
산 거야?
방랑자입니다. 오늘은 김포 어촌계에 위치한 김포 종합어시장을 찾아왔습니다. 시세가 어떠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오징어가 나왔네? 크다. 10,000원. 아, 그러면 1kg에 5,000원. 오, 장어 많다. 쭈꾸미는 어떻게 해요? 35,000원. 쭈꾸미가 들어오는구나, 이제. 냉동꽃게 10,000원에서 15,000원씩.
이거
간재미 3kg에 2만원.
3kg 5만 원 드릴게요.
와,
간장게장 사기 딱 좋아요. 꽃게 10,000원씩까지가 10,000원, 떠먹는 꽃게는 10,000원이에요, 언니.
간장게장.
언니 떠먹는 거 꽃게 10,000원씩까지.
이게 다 2만원 아니겠? 키로에 2만원이겠지?
1kg에.
아, 1kg에?
소금 뿌려줄게.
하하, 네. 간재미가 10,000원이야?
언니 두 마리에 10,000원 해서 드려요.
파, 간재미.
1kg에 이거 큰 거는 한 마리야.
오.
이게 큰 거는. 요렇게 15,000원만 줘. 15,000원 오빠.
두 마리에 15,000원.
그러니까
오, 큼직큼직하다.
이거 큰 거 줬잖아. 제일 큰 거 줬잖아. 그러니까 두 마리 15,000원이지. 작은 건 두 마리 10,000원이야. 자, 오빠 이런 거는 두 마리 10,000원이야.
간재미.
이런 거는. 이런 건 두 마리 10,000원이야. 오빠 게 지금 제일 크잖아. 이런 건 두 마리 10,000원이야. 맞지? 나 그럼 장사 거짓말 안 하고 팔아. 사람 사기치면 안 팔아.
와, 크다. 큼직큼직합니다. 3kg도 2만원이면 먹을만 하겠다. 장어는 어떻게 해요?
25,000원 드려요.
25,000원.
키로에. 지금 장어값이 제일 안 올랐어.
하하.
얘가 4만 원이면 반은 6만 원 해야 돼. 안 올랐어요.
크다. 장어 25,000원. 도다리는 어떻게 해요?
도다리 그냥 25,000원에 드려요.
25,000원.
예.
알이 꽉 찼다.
그래서 싸게 드려요.
하하하.
4만 원이잖아요.
그쵸?
예.
졸복도 있어. 와, 졸복.
송어도 15,000원에 드려요.
간재미. 숭어 15,000원?
횟감 좋은 거 많이 나와 있네. 그래도 새우가 아직까지 나온다. <laughs> 1kg에 10,000원. 이제 쭈꾸미 나오는구나. 쭈꾸미 어떻게 해요?
35,000원이야.
35,000원.
자, 내가 두 마리 줄게.
쭈꾸미 필요하신 분들은 여기 대명항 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15,000원.
붕어도 10,000원.
4만 원, 5만 원.
숭어. 와, 망둥어. 1kg에 5,000원. 진짜 싸다. 망둥어 키로에 5,000원입니다. 10,000원 수산물 많이 나왔다. 하하. 쭈꾸미는 다 35,000원이네. 오. 이거 매운탕 거리다.
네, 매운탕거리 키로 10,000원.
10,000원이요?
키로에 10,000원.
키로에 10,000원. 뭐야, 이거는 좀 저렴하다. 25,000원이네.
이거 아직 안 죽었어. 기절 쭈꾸미.
아, 이제 죽을라 말라 하는 거라서 그러구나.
에, 알았잖아.
야, 25,000원.
오빠 먹어도 사부해도 되고.
아, 망둥어. <laughs> 7,000원. 와. 바닷장어 25,000원. 역시 대명항 참 괜찮은 수산시장인 것 같다. 새우가 겨울인데 이렇게 나와? 살아있나? 산 거야. 새우, 쭈꾸미, 숭어 이런 거 위주로 많이 나왔다. 장어하고 몸보신용들이 오늘 많이 나왔네. 밥도둑, 조기. 하하. 금방 잡은 것 같아. 장어는 어떻게 하죠? 30,000원. 손질 다 돼 있어서. 아, 20,000원. 아, 살아있는 건. 숭어도 있다. 큼직큼직합니다. 숭어도. 날씨가 추워서 크게 수산물들이 많지는 않네요. 아귀 키로에 10,000원. 엄청 크다, 농어. 방어 뭐 수산물 한가득이다. 와, 망둥어가 많이 잡혔네. 야, 감성돔이잖아. 쭈꾸미는 35,000원씩 하네. 망둥어. 야, 말린 생선들 많이 나왔다. 밥도둑 삼치다. 예미.
두 마리만 해요? 두 마리 하면 1kg 조금 안 돼요. 근데 조금 빠져.
장어 큼직큼직하다.
세 마리 넣으면 1kg가 넘어가고.
오,
좀 많이 넣으려고 그러잖아요. 예? 그렇죠.
싱싱하다. 3kg에 20,000원.
우럭 크다. 오. 대우럭이는 엄청 크네. 이야. 1.5. 3만원. 진짜 크다. <laughs>
드릴까요?
가재미는 어떻게 해요?
10,000원.
네?
10,000원이요.
몇 마리예요?
세 마리에 10,000원.
그럼 횟감 잘라서요?
꽃게는 10,000원에서 20,000원씩 다 판매하고 있다. 참. 망둥어, 자연산 망둥어도 있고, 도다리, 쭈꾸미가 진짜 많이 나왔다. 싱싱하다. 알배기. 야, 새우가 아직까지 나오네. 이거 새우는 어떻게 해요? 10,000원. 2kg에 10,000원. 망둥어. 키로 15,000원이요? 숭어?
두 분이 드시는 거야? 그럼 하나 해드릴까? 15,000원.
그게 한 마리예요?
응. 간장에 한 마리 서비스.
<laughs> 10,000원, 20,000원. 우럭. 싱싱하다. 뜨거운 물.
되고 무쳐도 되고 간장게장 다 되는 거예요. 10,000원짜리가 써먹어. 무치는 것도 끝내줘. 살이 많아.
어?
언니 2만 원치만.
어? 이거는 뭐야? 2만 원.
2만 원, 10kg 2만 원.
한가득이다.
짜리 뭐.
낙지도 있고요, 낙지도. 아구 좋아요, 아구. 그래, 10,000원이야.
10,000원.
아구는 큰 거 먹어야 돼, 이런 거. 큰 거 원래.
좋은 거 많다.
있고, 기름 따로 굴도 있고.
아이고.
어? 요거로 10,000원, 요거로 10,000원.
이야. 간재미 무쳐 먹어 좋겠다. 그게 10,000원이에요?
10,000원.
이거 손질도 해주시는 거예요? 손질.
좀, 예, 좀 커서 그래.
아.
이거는 이제 뭐예요? 달아봐요?
바구니 450g.
<laughs>
얼마나? 1kg? 딱 1kg. 바구니 빼고.
1kg.
15,000원. 요거는 10,000원. 요거 10,000원.
작은 거 한 마리 드리세요.
아이, 더 줄게. 드릴까요? 가져가실래?
야,
몸통어, 뼈 가져가실래? 여기도 해봐요. 갈아줄게. 어떻게?
회 뜰 수 있나요?
네, 회 다 떠드려요.
와,
넘었어요. 이렇게 해서 10,000원이요.
와, 어떻게 먹어?
잡숴봐요. 되게 꼬들꼬들하니 맛있어요, 이거.
어떻게?
10,000원에 떠드릴게.
와, 이거 숯불에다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와, 지금 대명항에 석화가 나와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바짝바짝 잘 말랐네. 2만원. 30마리에 2만원? 깔끔하다. 아, 오늘 대명항 어시장 와봤는데 여전히 자연산 수산물이 많이 보였습니다. 한 번쯤 이렇게 오셔서 대명항에서 좋은 수산물도 구경하시고 간단하게 서울 인근에서 바다 구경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방랑자채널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